아, 이게 어저껜가 제가 어, 김치찜, 김치찜을 이렇게, 무슨 찜이냐? 김치찜이 아니야, 김치찌개야. 등갈비가 남았었어요. 등갈비가. 저, 어! 음악을 꺼야 돼. 어, 어, 어. 미쳤어. 등갈비, 등갈비, 등갈비로, 등갈비가 세 대인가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이렇게, 어, 찌개 끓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 어디다 갖다 주냐? 오늘 우리 딸과 우리 사이가 생일이기 때문에, 어, 생일 기념으로 <laughs> 생일 기념으로, 어, 등갈비 돼지 등갈비, 아, 김치찜, 김치찜, 김치찌개예요. 김치찜을 끓이려고 김치를 넣었는데 그게 보글보글 막 끓어올리면서 너무, 어, 양이 많아지고 막 넘치는 거야. 여기 뭐 튀었다. 벌써. 아이씨. 그래갖고, 어, 요거, 요거는 뭐냐? 요건 이제 내 동생 갖다 줄 거예요. 근데 내가 보니까 두부를 안 넣는 거야. 등갈비. 등갈비 김치찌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다리살도 한 근 샀어요. 등갈비 갖고 세대 갖고 너무 웃기잖아. 그래서 내가 두부를, 두부를 잘라놨어요. 두부는 이렇게 하나는 내 동생, 하나는 우리 딸. 내 거는, 아, 내 거는 여기서 이제 좀, 어, 조금 덜어가지고, 어, 우리 딸도 보니까 많이 주니까 안 먹어. 그녀는 많이 주면 안 먹어. 그러니까 한 끼 먹을 것만 줘야 돼. 나는 내 생각에는 둘이니까 많이 주는데 안 먹더라고. 원래 내 동생이 많이 먹어. 내 동생이. 여기 끓기 시작하네? 두부는 좀 끓을 때 넣어야 맛있어. 아니, 내가 물을 조금 넣었어요. 맛이 어떤가 한번 볼게요. 간을 봐야지. 아, 괜찮습니다. 간이. 여기도 물을 좀 넣었어요. 그리고 우르르 끓으면, 어, 끓참이에요. 끓참이야? 왜 등갈비가 하나밖에 안 보이지? 등갈비를, 아, 등갈비 내가 하나 내가 먹었어요. 잘 익었나 안 익었나 한번 띄어봤어. 자꾸 뜯어보니까 잘 익었더라고. 뼈에서 살이 아주 잘, 어, 잘 발라지고 있어요. 이제 이건 하여튼 뭐 그런 거예요. 여기 끓고 있어요. 이 작은 거는. 끓어서 여기다 이제 김치찌개 밥이랑 갖다 줄 거예요. 아유, 뭐 괜찮다는. 어, 뭐 각종 뭐 여기다가 뭐지? 어, 하여튼 어, 너 텔레비 너무 많은가? 이거? 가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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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또 두부랑 또 먹어야 또. 언제 얘가 두부랑 또 먹겠어. 혼자 사니까. 아니, 지 좋아하는, 아니, 지가 좋아하는 여자도, 아니, 자기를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요. 애가 둘이라는데 남편이 사고로 죽었잖아. 뭐 하여튼 뭐 병으로 죽었잖아. 근데 건일이한테, 내 동생 이름이 건일이거든요. 건일이한테 그래. 야, 내가 너를 봤는데 너 혼자 고독사할 것 같다. 내가 고독사를, 나 요리 잘하는 거 알지? <laughs> 이러면서 내 동생이 여자로 안 보인다는 거야. 문제야. 미친놈이 혼자 살면서 여자로 안 보인다니 참. 아휴, 참. 하여튼 뭐, 뭐 그러다가 지가 더 늙어서 힘들면 뭐 가겠지 뭐. <laughs> 아휴, 좋아, 좋아한다는 여자가 있는데, 응? 그 여자가 아니 뭐 어디 천안에서 아는 여잔가? 모르겠어요. 그 새끼가. 아직도 대학 다닐 때 그 여자 동창들하고, 어, 대학 다닐 때 여자 동창들하고 아직도 긴밀히 연락하면서 산다는. 아주. 그 중에서 이제 결혼했다가 뭐 혼자 된 사람도 있고 다 그렇지 않겠어요? 뭐 그런 거지 뭐. 아니, 두부를 넣어서 싱거워지지 않으려나? 좀 봐야겠다 한번. 좀 끓어야지. 아유, 그래. 이거 뭐야, 이 정도면 됐어. 음. 이거는 양이 많으니까 안 끓고 있어요. 두부 넣었죠? 이게? 이게 얘에 돼지고기 좀 많이 넣었습니다. 돼지고기 넣고. 아, 요즘 뭐, 뭐 살려도 막 소비 쿠폰은 다 쓴 지 옛날이고. 아, 그래서 아주 내 동생한테 고기 하나라도 더 줘. <laughs> 돼지고기 한 조각, 한 조각을 더 줘. <laughs> 아이고, 내 맘입니다. 내 맘이에요. 내 맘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내 동생한테 뭘 자꾸 주면서 그릇을 줬는데 이 자식이 그릇을 안 줘. 오늘은 이제 그릇 좀, 그릇 달라고 할 참이에요. 아, 남자가 뭐 그런 거 뭐 하겠어. 나도 하기 싫을 때가 있는데 걔가 뭘 하겠어. 한 스푼 끓여. 왜냐면 그 새끼는 안 끓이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도 있어. 뭐 끓여, 좀 약간 따뜻하잖아? 그럼 안 데워. 아휴, 뭐 그런 놈이에요.
아, 약간, 약간 싱겁나? 소금을 좀 넣을까? 소금을 좀 넣겠습니다. 그래도 어떤 이 맛의 이 저거는 요렇게 넣고, 요것도 소금, 이게 맛, 아니, 굵은 소금을 좀 넣어야 맛이 있어. 아, 어떤 맛이냐? 개운한 맛이에요. 개운한 맛이. 그래서 어, 등갈비와 아, 돼지고기 앞다리에 김치찌개, 어, 그것만 있으면 돼요. 아, 약간 싱거워졌는데? 아, 아니 소금 났는데 싱거워졌어. 왜, 무슨 맛이야? 뜨거워서 그런가? 얘는 그렇게 매운 거 안 좋아해갖고 매운 거 조금만 넣었어요. 그래, 이따가, 아이고, 이따가 세 시쯤에 가기로 했어요. 우리 딸 집에. 근데 내가 이제, 어, 아직 일어나서 베란다에서 커피만 마시고, 베란다에서 커피만 마셨어요. 이러고 얘기해야지. 또 말이 안 들려. 말이 안 들려. 아, 불이, 불이, 어, 불 켜졌는데. 이게 워낙 두꺼워서 그래. 소금을 넣었는데 맛이 약간, 아, 약간, 약간, 뭐야. 김치국물을 좀 넣을까? 그건 아니고, 이럴 때는 김치국물을 좀 더 넣어줘야 돼. 김치국물이 어디냐? 여기 있어. 이거 아닌데? 어, 김치국물 있다. 약간 맛이 덜, 덜 그렇다. 그럼 김치찌개 김치국물 넣으면 됩니다. 김치찌개에 김치국물. 어디 갔어? 여기. 김치국물 넣어서, 어? 아까 맛있어. 두부를 넣어서 그런가? 하여튼 김치국물 좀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한 수저. 한 수저? 한 국자. 얘한테도 한 국자. 조그만 거부터 먹고, 여기 불을 켜야지. 김치국물을 넣으면 짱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국물 넣었으니까.
아, 좋아졌어. 어우, 역시 김치 국물 넣어야 돼. 그래야 아주 어우, 어우 좋다는. 어우, 여긴 양이 많으니까 김치 국물 한 번 더 넣어. 음, 아주 두부 안 넣었나? 아, 두부 안 넣었구나 아직. 어. 김치 국물을 넣으면 맛이 아주 좋아진다는. 끓지도 않았지만 이거 끓은 거 이제 요거 이제 살짝 꺼. 아, 끄겠습니다. 아주 김치찌개 국물은 어디? 아우, 맛있다. 아주. 응? 그러면 얘는 얘를 좀 더 넣어. 맛이.